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늘 헷갈려 하시는 영어 문법 있죠? 바로 셀 수 있는 명사랑 셀 수 없는 명사. 아주 빠르고 간단하고 재미있게 정리해 드릴게요.
자, 바로 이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? 진짜 이상하죠. 코인, 동전은 한 개, 두 개 셀 수 있는데 왜 똑같이 돈을 의미하는 money는 셀 수 없다고 하는 걸까요? 아마 많은 분들이 바로 여기서부터 어? 하고 헷갈리기 시작하실 거예요.
네, 맞아요. 이게 영어 배우면서 만나는 가장 까다로운 규칙 중 하나거든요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오늘 제가 그 개념 확실하게 팍 잡아드리겠습니다.
자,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아주 간단해요. 셀 수 있는 명사는 a book처럼 하나일 때도 있고 two books처럼 여러 개일 때, 즉 복수형도 있죠. 근데 셀 수 없는 명사는 어때요? mail처럼 그냥 그 형태 하나만 있고 복수형이라는 게 아예 없어요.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.
그래서 핵심 포인트는 딱 이거예요. 셀 수 있는 명사는 앞에 a나 n을 붙여서 하나라는 걸 나타낼 수 있고 뒤에 s를 붙여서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어요. 하지만 셀 수 없는 명사는 그 둘 다 안 된다는 거. 이것만 기억하시면 사실 거의 끝난 거나 다름없어요. 간단하죠?
자, 그럼 이론은 알겠는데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어떤 단어들을 자주 틀릴까요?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단어들만 잘 알아두셔도 실수가 확 줄어들 겁니다.
바로 이 단어들이 대표 주자들입니다. 특히 advice, information, furniture 같은 단어들. 우리말로는 조언들, 정보들, 가구들 이렇게 말하니까 당연히 셀 수 있을 것 같잖아요? 그래서 정말 많이 틀려요. 이 단어들에는 절대로 s를 붙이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
좋습니다. 이제 개념 정리가 잘 됐는지 아주 간단한 퀴즈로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준비되셨죠? 셀 수 있으면 C, 셀 수 없으면 N. 골라보세요.
자, 첫 번째 문제. She has a coin. 코인은 셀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C일까요? N일까요? 정답은 C, count, 셀 수 있습니다. 문장에 A가 붙었잖아요. 이건 뭐 대놓고 힌트를 준 거죠.
바로 두 번째 갑니다. She has some money. Money는 어떨까요?
그렇죠. 정답은 N. 아까 우리가 조심하자고 했던 바로 그 단어잖아요.
세 번째 문제입니다. The street is full of heavy traffic. Traffic, 교통량. 이건 셀 수 있을까요? 정답은 N입니다. 교통량이라는 건 하나의 덩어리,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셀 수 없어요.
네 번째, A lot of cars are on the street. Cars는 어떨까요?
정답은 C. 쉽죠? 단어 뒤에 떡하니 S가 붙어 있잖아요. 이건 셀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.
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Our school has a big library. Library, 도서관은요?
네, 정답은 C죠. 도서관 한 개, 두 개 당연히 셀 수 있습니다.
여섯 번째, Would you like some coffee? 커피는 어떨까요? 정답은 N. 맞습니다. 물이나 커피 같은 액체는 보통 셀 수 없는 명사로 봐요.
일곱 번째 문제입니다. I need some advice. 이거 진짜 많이 헷갈리는 단어인데 정답은 뭘까요? 정답은 N! 그렇죠. 조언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개념이라 셀 수 없습니다. 자, 드디어 마지막 문제입니다. 힘내세요. Margot wears a lot of bracelets. Bracelets는요?
정답은 C입니다. 이것도 역시 뒤에 S가 붙어 있죠. 와, 퀴즈 푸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자, 어떠셨어요? 이제 셀 수 있는 명사랑 셀 수 없는 명사 개념이 확실히 잡히고 자신감도 좀 붙으셨죠? 오늘 배운 내용 꼭 기억하셔서 앞으로는 절대 헷갈리지 마세요.